졸꾸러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박사티비의 신박사입니다. 어, 오늘은 너무 이렇게 행복한 어, 성장 사연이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이랑 꼭 공유하고 싶어서 공유드립니다. 이 사연도 시월 팔일에 왔어요. 이게 제가 자꾸 이제 뭐 죄송합니다. 그냥 많이 보내주시는데 물리적, 시간적 제한 때문에 아무튼 뭐 물리적 제한이라는 걸 업로드를 뭐 매일 할 수는 없으니까 아무튼 너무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최대한 많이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보내주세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성장한 거를 정리하고 나면은 아무리 작은 성장이라도 다 도움이 됩니다. 메타인지가 올라가고. 그러니까 저는 항상 열려 있으니까 여러분의 삶을 정리해서 저한테 보내보세요. 고민도 보내시고. 안녕하세요 박사님. 저는 대전에 사는 오십억 세 자영업자. 이분은 이제 실명 말해도 되겠네요. 빡독 X 대전을 주최했던 김성옥님입니다. 저는 아직도 기억나요. 이분이 그냥 스스로 자발적으로 빡독을 해보고, 아, 빡독을 내가 주최해야겠다. 그래서 대전에서 주최해갖고 이분 때문에 저는 빡독 X가 전국으로 퍼졌다고 생각해요. 이분은 정말로 본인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대한민국의 문화에 불을 지피신 분이에요. 어, 언젠가 저도 성장 메일을 보내는 날이 오길 기대하며 매일 졸구하고 있는 중인데 오늘 강원도 김빵빵군의 성장 스토리를 들으면서 작지만 기쁜 일이 있어서 함께 나누려고 이렇게 글을 씁니다. 칠월에 협성문화재단에서 독후감 공모가 있었습니다. 우연히 페이스북에서 광고를 보게 됐는데 정말 행운이었죠. 뉴스피드에 내 관심사만 올라오니 거의 대부분이 출판사나 책 관련 글이 많이 올라옵니다. 독후감이 눈에 번쩍 띄었어요. 당장 링크 타고 홈페이지 들어가 보니 상금이 어마어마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저보다 뭐 띠동갑도 넘는 이제 누니, 누님, 이제 뭐 이모, 뭐 막내 이모, 뭐 이런, 그러니까 뭐 친구 레벨은 아니잖아요. 저 오십 대, 오십, 오십, 오십이 세라 그러셨으니까. 근데 너무 귀여워요. 이거 보면은 너무 귀여워요. 정말 이렇게 사이 너무 사랑스러워요. 독후감이 대부분 청소년 위주로 진행하는데 여긴 성인에게도 기회가 있더군요. 일반부 일 등 상금이 이백만 원이었어요. 어, 상금 진짜 크네요. 대상은 삼백만 원이었는데 왠지 대상을 욕심내기엔 내 실력이 못 미칠 것 같았고 일반부 일 등이라도 해야겠다는 마음을 먹었어요. 학생들이 책을 많이 읽지만 일반인은 책을 많이 읽지 않는다고 하니 내게, 내게 기회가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기대감을 안고 일 등을 목표로 해보자 하고 열심히 책을 읽었습니다. 그동안 어설픈 서평이지만 간간히 써온 서평 덕에 독후감은 수월했습니다. 크, 이제 실력 발휘가 되네. 그동안 제게 쓴 서평이 아니라 독후감이었어요. 서, 제가 쓴 게 서평이 아니라 독후감이었기 때문이었는지도 모릅니다. 흐흐. 상 타고 싶은 마음과 잘 쓰고 싶은 욕심에 조급해지더군요. 어떻게 하면 일 등을 할까 고민은 하다가 글쓰기 책 서너 권 읽어보면서 여러 번 글을 고쳤었습니다. 이러면서 느는 거예요. 쓸수록 실망스럽고 포기하고 싶은 마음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되든 안 되든 일단 해보는 거야. 안 돼도 누가 내 글을 본다고 걱정할 거 없다고 자신을 다독이면서 사실 아무리 잘 써도 만족은 없다는 걸 알기에 마감을 겨우 맞춰서 제출하고 일 등 꼭 되기를 기도했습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힘든데 이거라도 되면 얼마나 좋을까. 꼭 돼야 하는데 기다리는 시간이 정말 더디게 가더군요. 시간이 지날수록 일 등에 대한 기대감은 떨어, 기대감이 떨어지더라고요. 못 썼다는 느낌이 자꾸 크게 들어서 일 등 아니더라도 삼 등이라도 되면 좋겠다. 다시 쓰면 더 잘 수 있을 텐데 아쉬움이 점점 커져갔어요. 구월 이십구일 드디어 발표 날이 되었습니다. 어, 제가, 제가 다 긴장이 되네요. 꼭 됐으면 하는 간절함 때문에 전날 잠이 오지 않았어요. 아침부터 수시로 홈페이지로 들어가 결과를 들어가도 결과가 안 올라오더라고요. 오일에 오전에 일하다가 잠깐 쉬는 중에 휴대폰을 살짝 열어보니 협성문화재단에서 문자가 와 있었어요. 깍! 너무 좋아서 소리를 질렀어요. 손님도 깜짝 놀라셨죠. 떨어진 사람에게 설마 문자를 안 하겠지? 뭔가 됐구나 하는 설레임으로 문자를 열었는데 일 등, 이 등 이런 글자가 없는 거예요. 떨어졌나? 떨어졌나 문자는 아닌데? 그냥 입선의 수상이라고 써있는 거예요. 입선? 입선도 있었나? 저는 일, 이, 삼 등만 노렸지 그 밑으로는 생각도 안 해봤는데 재빨리 홈페이지 들어가서 어, 입선 상금을 확인했더니 도서상품권 삼십만 원이라고 써있습니다. 어, 대단하네요. 와, 실망과 기쁨이 교차하는 순간이었어요. 입선이라도 된 게 어디냐. 그래도 내 글이 좋은 평가를 받았다는 게 기뻤습니다. 여기저기 자랑을 하고 축하를 받았어요. 주변 사람들이 저보고 대단하면서 좋아해 줍니다. 아, 진짜로 이거는 빈말이 아니라 독후감 써서 독후감 써서 이게 상을 받았다는 건 대단한 게 뭐냐면은 예를 들면 입시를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최상위권 대학에 가면은 저 때는 최상위권 대학에 가면 갈수록 다 논술이 있었거든요. 이과도. 그러니까 글을 써서 뭔가를 합격을 하고 상을 받는다는 거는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는 제도권에서 공부할 때 오답을 얍실하게 골라내는 능력을 키웠지 뭔가를 내 생각을 표출하는 능력을 제대로 배워본 적이 아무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대단한 일을 하신 겁니다. 어디까지 읽었지? 어, 시아버님이 가장 기뻐하셨어요. 크, 집안이 훌륭하시네요. 저는 이 모든 게 체인지 그라운드 신박사님, 고작가님, 옹이사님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책을 그저 폼으로 읽던 제가 정말 성장하고 싶어서 간절함을 넘어 절실함을 읽어왔던 시간이 주마등처럼 지나갑니다. 크, 내가 막 눈물이 찡긋 나네. 이게 진짜 핑 도네요, 진짜. 일 년 넘게 책을 읽어왔는데 요즘 작년에 읽었던 책들을 재독하고 있어요. 아주 잘하고 계시네요. 작년과는 다르게 다가오는 책의 내용이 너무 재미있어요. 책이 사랑스럽다는 표현이 적절할까 싶지만 책을 읽을 때마다 고맙기도 하고 기쁘기도 하고 가슴 벅차기도 합니다. 이제 습관이라기도 하기에 너무 무색해진 일상이 되어버린 독서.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을 만든다는 구절이 생각이 납니다. 이젠 정말 사람이 되어가는 기분이 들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멋있어요. 연세가 나이가 오십이 세라 그러셨는데 그러면은 인생에서 반환점 정도 이제 계시는 건데 뭐 기대 수명으로 이제 조금 도르신 건데 이제 자기 인생 찾았다는 거예요. 이게 인생에서 진짜 찐 행복을 찾은 거예요. 얼마를 벌면 행복하겠지, 누구랑 뭐 결혼하면 행복하겠지, 내가 어떤 집을 가지면 행복하겠지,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진짜 여러분의 행복은 나를 제대로 알아서 내가, 내가 뭘 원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하는 건데, 제가 말씀드렸죠. 돈이라는 거 많으면 좋아요. 왜? 옵션이 늘어나고 선택의 폭이 늘어나고 여러분의 시간을 누가 대체해 줄 수 있는 가능성이 늘어납니다. 그럼 그걸 대체하고 옵션이 늘었다는 건 뭐예요? 내가 더 좋아하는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지 돈 자체가 절대 행복이 될 수 없다니까요. 돈은 매질이고 매개체라니까요. 이거를 이해를 죽어도 못해서 지난번에 제가 라이브 하니까 그래도 돈 많아봤으면 좋겠다. 그런 분들은 제가 안타깝지만 쉽지 않아요. 그렇게 해서 그걸 이해를 못하면 돈을 벌기도 어렵고 벌어도 불행할 확률이 있습니다. 제가 라이브 할 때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행복하지 못하면은 미래에도 행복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냐면 프랙탈 개념이라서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서 그래 나는 긍정이야, 그게 아니라니까요. 고통스럽게 도전하고 체험하면서 나 자신을 알아가고 그걸 하나하나 레벨업을 하는 게 진짜 행복이죠. 여기서 만약 나는 행복한 사람이 이런 거 외친다고 여러분 행복한 사람은 안 됩니다. 제가 그 다음에 긍정은 어디서 중요하다 그랬죠? 여러분이 힘들 때 긍정이 중요한 거지 그냥 아무 디폴트인 상태, 그냥 기준 상태에서 그냥 무난한 상태에서 내 뭐 자산이 늘어날 거야, 이런 긍정 다 사기예요, 여러분. 아셨죠? 어, 어디까지 읽었지? 이제 습관이라, 이제 습관이라고 하기에도 무색해진 일상이 되어버린 독서. 사람은 책을 만들, 어, 여기 어디야? 아, 그동안 어떻게 하면 성장할 수 있을까 고민에 속에 살아왔는데 책 속에 답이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코로나 환경 속에도 절망하지 않고 이겨내가고 있는 건 순전히 책 덕분입니다. 일하면서 채워왔던 빈 시간을 책을 읽으며 채워왔습니다. 불안한 책을 읽고 또, 읽, 또 읽었고 또한 기다림으로 책을 읽었습니다. 이래나 저래나 시간은 간다. 무의미한 시간을 흘려보낼 것인가 아니면 지식으로 채우면서 보낼 것인가. 선택은 나의 몫이다. 항상 즐겨, 사, 즐겨 사용하던 말이 있었어요. 새털같이 많은 날 세월이 좀먹냐? 새털같이 많은 날이 새털같이 날아가 버렸다. 세월 속에 좀이 슬더라고요. 그렇게 새털처럼 날려버린 날들이 얼마나 아까운지 앞으로의 날들은 일 초도 허비하지 않고 허비하지 말고 제대로 써보자는 다짐을 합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빡동은 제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작년 싱큐베이션은 저를 성장시켰습니다. 저의 전성기는 아직 오지 않았, 않았지만 기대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저의 전성기는 칠십 대 올 거라니까요. 저는 이제 사십, 내년에 딱 사십 대거든요. 그래서 너무 행복해. 빨리 사십 대 되고 싶었었거든요. 예? 그 다음에 제가 삼십 대 때 꿈꿔왔던 제 사십 대 레벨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거에 어느 정도 충족을 했어요. 저는 그래서 오십 대가 너무 기다려서 빨리 내가 오십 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책을 읽지 않았다면 독후감에 응모할 마음조차 먹지 않았을 거고 어설프지만 서평을 써왔기 때문에 독후감을 쓸 수 있었습니다. 두 개가 충족돼야죠. 아주 훌륭한 얘기입니다. 이거는. 만약 떨어졌다면 잠시 실망했겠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않았을 거예요. 이젠 그리 쉽게 포기 않고 피하거나 도망하지 않습니다. 너무 멋있는 말이죠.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젠 그리 쉽게 포기하지 않고 피하거나 도망가지 않습니다. 앞으로 독후감 대회는 무조건 응모해볼 작정입니다. 아, 나 이거 아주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졸꾸러기 분들이 독후감들에서 아주 피 터지게 싸우는 거예요, 그냥요. <laughs> 성장이라는 게 눈에 띄게 표시가 나지 않아 막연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잘 나가고 있는 걸까? 앞이 보이지 않아 막막할 때 인내, 인내의 시간 속에서 이런 기회가 오아시스 같은 역할을 하는군요. 뭔지 모르게 가슴속에 뿌듯함이 올라옵니다. 자신감도 더 생겼습니다. 그렇게 그리고 이렇게 작은 성공이지만 신 박사님께 자랑하고 싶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하고 있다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이 작은 성장 매일에 신 박사님께도 오아시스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며 글을 마칩니다. 신 박사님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저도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정말 오아시스가 아니라 이거는 저한테 파라다이스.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 업무량이 많아요. 만나는 분도 많고 스케줄도 바쁘고, 예. 정말로 꾸역꾸역 쥐어 짜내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냐면 그게 행복하기 때문에. 근데 이런 글을 보는 순간, 읽는 순간에는 그냥 무릉도원에 와 있는 느낌이에요. 그냥 아유, 내가 뭐라고. 예? 이런 분들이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 보면서 아, 내가 더 어떤 문화적인 분위기를 형성하고 태도, 의식 측면에서 사람들한테 더 올바른 걸 알려줘야겠다. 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유튜브나 뭐 인스타그램, 그 다음에 뭐 페이스북 같은 알고리즘에서 우연찮게 우리를 접했을 때 인생이 바뀔 수 있는 계기. 그래서 단순히 컨텐츠가 아니라 오프라인으로 끌어내고 줌 토론을 시키고 커뮤니티에서 다른 사람들과 교감시켜야겠다. 이런 다짐을 더욱 합니다. 그러려면은 여러분 제가 더 똑똑해져야 되고 저도 많이 읽어야 되고 결정적으로 땅 파서 그게 되겠습니까? 돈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더 벌어야겠다. 더 여러분들한테 벌어서 쏟아 부어야겠다. 음. 왜냐면은 벌써 내년만 해도 이제 제가 말씀드렸죠. 저희가 돈을 더 많이 벌었기 때문에 구독자 참여형으로 어떤 프로젝트들이 많아질 거예요. 올해는 아예 없었던 그냥 유튜브 컨텐츠에도 구독자들이 나오는 이런 참여형으로 많이 바뀔 겁니다. 단순 발표가 아니라 좀 장기, 분기 프로젝트, 뭐 육십육 일 프로젝트 이런 식으로 구독자들 참여해서 저희가 많이 코칭도 해주고 케어도 해주고 이런 걸로 많이 바뀔 거고, 싱큐 온은 지금 완전 자리 잡았고 코로나만 끝나면 싱큐 오프가 개최될 겁니다. 그거는 진짜로 재밌을 거예요. 그래서 싱큐 온오프가 되게 공존하면서 여러분들이 이 구, 그러니까 뭐랄까 이 아쉬움, 이 교, 이 온라인에서 느끼지 못하는 그 뭐랄까 그 공진, 그 오프라인에서만 느낄 수 있는 그 공진을 느끼면서, 왜냐하면 그거 한번 느끼면 온라인이 옛날 여러분이 느끼는 온라인처럼 느껴지지 않거든요. 마치 내가 진짜 누가 짜놓은 매트릭스에 들어가서 부정적인 게 아니라 긍정적으로 내가 그 기운을 매트릭스에서도 계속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시스템이 형성이 되거든요. 그런 거 하려면 이제 돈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들겠죠. 그런 거 제가 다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공부하겠다는 의지가 있고 뜻이 있고 버티고 해, 도전하겠다는 의지가 있으면은 제가 그거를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물심양면으로 끝까지 지원하고 밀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졸구하십시오. 아셨죠? 저도 여러분이랑 함께 졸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저도 또 다음 시간에 더 알찬 성장 메일로 여러분과 좀 읽어드릴 게 더 있어요. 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